애플이 전기차를 포기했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포기한 이유, 그리고 애플이 진짜 포기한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아예 전기차로 시작을 했죠. 내연기관 자동차가 아니고, 그리고 전 세계 시장을 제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전기차가 훨씬 만들기 쉽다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애플은 왜 이것을 포기했을까? 앞뒤가 좀 안 맞죠? 전기자동차를 바퀴 달린 컴퓨터다라고도 표현을 해요. 컴퓨터를 잘 만드는 애플, 심지어 CPU까지도 잘 만들고요. CPU와 찰떡궁합으로 동작하는 운영체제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입니다. 더군다나 애플의 M3 칩 같은 경우는 GPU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애플은 그래픽을 최적화해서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GPU는 NPU와 굉장히 흡사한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애플은 인공지능 쪽에서도 충분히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과가 그렇지 못했죠. 만약 전기차가 단순히 컴퓨터에 바퀴를 단 거라면 애플은 전기차를 포기할 이유도 없었고, 아니 애플이 전기차 시장을 석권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심지어 현재의 자동차들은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불리워요. 다시 얘기해서 소프트웨어를 잘하는 회사가 당연히 자동차도 잘할 거라는 이야기인 거죠. 심지어 테슬라가 보여줬던 단차, 애플이 만든다면 이런 문제는 분명히 없을 겁니다. 잡스는 양아버지한테 배운 가구의 뒤까지도 완벽해야 된다는 정신으로 애플을 만들었고, 애플의 직원들은 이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게 분명해요. 그렇다면 테슬라가 보여주었던 단차 문제도 당연히 애플카에선 없었을 거예요. 결정적으로 애플이 전기차를 포기하게 된 이유는 결국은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을 어떻게 접근하느냐, 추정이긴 합니다만 애플은 운영체제를 만들었던 실력, 그리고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를 잘 만들었던 노하우를 가지고 알고리즘 방식을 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인공지능은 알고리즘 방식이 아니죠. 딥러닝이라고 해서 학습을 시킨다고 하죠. 그런데 이 방식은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직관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문제를 논리적으로 푸는 것과 직관력으로 진품, 가품을 구별하는 능력은 분명히 차이가 나거든요. 애플이 가지고 있었던 능력은 논리적으로 풀어나가는 능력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인공지능은 논리력보다는 직관, 그리고 시행착오를 요구합니다. 데이터도 충분히 가지고 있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실력도 갖고 있었지만 새로운 소프트웨어 영역인 딥러닝은 애플의 DNA와 잘 맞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시리를 써보신 분들은 불편하다, 아니 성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마찬가지가 아니었을까요? 애플 뮤직과 유튜브 뮤직을 비교해 보신 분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유튜브가 훨씬 더 음악을 잘 선택해 준다고. 애플은 아직도 알고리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딥러닝을 알고리즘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유사한 상황에 봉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명했던 걸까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그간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로 모인 오픈 AI에 투자를 한 거죠. 기업 문화라는 것이 창의성을 저해하기도 하니까요. 결국 마이크로소프트는 spin-out을 통해서 인공지능에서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거죠. 말씀드렸듯이 애플은 데이터도 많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실력 출중하고 심지어 NPU라고 할 수 있는 GPU까지도 잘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걸 다룰 줄도 알죠. 하나가 빠져있죠. 딥러닝 DNA가 없는 거죠. 그렇다고 애플이 전기차 시장을 다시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애플은 지금까지 놈들이 만들어뒀던, 놈들이 만들어둔 기술을 잘 채용해서 최고의 UI, UX를 만들어낸 회사거든요. 애플이 전기차를 포기한 것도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인공지능을 포기한 것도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단지 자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웃소싱으로 방향을 선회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훨씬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면 애플 투자에 대한 기준도 살짝은 바꿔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